덕현견 얻었다. 현견 일체법의 일체법 진실상 음, 지혜를 현견하는, 그렇게까지 가야 되나. 일체법 진실상을 현견하는 지혜의 바다의 해탈문을 얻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부동광 자재. 이 뭐, 이 부동광 하면서 어제 아래 저기 장, 지난주에 그렇게 설명했지. 저렇게 햇빛이 쏟아지는데 태풍이 불어도 햇빛은 흔들림이 없다. 원효스님이 이런 대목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빛을 부처라고 하는 거 빛을 빼버리고, 부처도 없잖아 사실. 중생이 있으니까 부처가 있는 거지. 부처 따로 존재한다는 건 그 의미가 없는 것이거든. 중생 노름하니까 부처 노름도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잖아 대비적으로. 그리고 오랑캐를 잡기 위해서 오랑캐를 투입하는 거하고 똑같이 이독 제독이라. 에? 그 뭐 그냥 이렇게 잘 사는데 전부 다 직업대로 열심히 해가지고 잘 사는데 그 무슨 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겠어요? 법을 안 지키는 놈이 꼭 있다니까. 그 자기들 나름대로 법을 제정해놓고 좋은 법이라 하지만 이 세상에 만들어진 법은 전부 다 합리적인 게 하나도 없어. 전부 다 불합리 속에서 그냥 궁여지책으로 만든 것이라. 사람이 양심껏 살고 부처님 마음처럼 깨달은 마음으로 살고 서로가 자비롭게 본심을, 본심 속에 있는 항하사와 같은 그런 무루의 아주 완벽한 자성, 심성 공덕을 갖다가 발현하는데, 그 발현한다면은 바깥에 잡념만 없으면 그 공덕이 그냥 쑥쑥 나오거든. 억지로 배우고 익히고 닦지 않아도 지금 번뇌만 이렇게 번뇌만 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나온다고. 번뇌는 뭘 먹고 살지? 정명? 범에 번뇌가 양식이 있어. 번뇌는 뭘 먹고 살까? 그래, 번뇌는 고통을 먹고 살아. 고통을. 내가 괴로워하지 않으면 번뇌는 내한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번뇌가 번뇌스럽고 번뇌하는 마음이 좀 이렇게 돋아나면은 괴로워 안 하려고 발버둥 쳐버리는 순간 번뇌는 지가 내한테 자리 잡지를 못해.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매일 경험할 수 있잖아요. 그거는 번뇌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들. 저놈이 나 신경질 좀 나도록 한다 해도 번뇌 사로잡혀보면 저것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기에 이러면서 계속 해가지고 번뇌가 돼버리고 툭 던지고 나면 그냥 번뇌 안 하면 끝이야.
난 그걸 현전의 일념이라 그러고 말아버려. 일념즉시 무량겁 하는 것처럼. 부동강 자재천왕은 또 뭡니까? 덕 얻는다. 뭐가? 여 중생 무변, 예, 그 중생의 무변한 안락대방편정가 더불어 하는 뭐 주는 이랄까요? 중생에게 무변한 안락대방편정을 주는 해탈문을 얻었고, 묘장엄한 천왕은 관 적정법을 간하게 해서 모든 치암, 무명, 치암이라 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는 없을 무자, 밝을 명자, 그제?
예.
음, 무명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무명에 휩쓸리면 사람이 막 두렵고 욕심이 안 채워지니까 막 떨리고 이래 하잖아요. 모든 치암 포외를 두려움을 멸, 뭐 일정 뭐지 적정법을 간해서 아주 지혜롭게 일체법이 그냥 눈 떡 뜨고 나서 저번에 내 법문할 때 뭐라 했노? 애들은 꿈을 깨고 난 뒤에도 꿈속에 있던 것이 진짜 있는 줄 알고 무서운 꿈 꾸고 나면 깨고 나서도 계속 울잖아.
예.
어른들은 어떻노? 꿈속에서는 좀 두려워했지만 눈 탁 뜨는 순간에 후, 꿈이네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지?
꿈인 줄 알아요.
그 다음에 선사유 광명천왕은 선사유 하니까 또 광명이니까 지혜니까 잘 생각하고 지혜로우니까 뭐가 뛰어나겠다? 행동이 뛰어나겠다. 이 사람은 뭘 얻었냐? 덕, 선일 잘 들어간다. 행동을 하려니까 어떤 경계든지 동서남북 쫓아다니면서 무변 경계에 선입 잘 들어간다. 이 말은 뭔 말입니까? 낑길 자리에 낑긴다 이 말이잖아요. 자, 무변한 경계에 잘 들어가서 뭘 일으키잖아요? 일체, 제유, 사유, 일체 제유에, 제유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삼계 이십오유가 있지. 에? 삼계 이십오유. 이십오유를 그 이제 한번 찾아봐요.
예.
에? 욕계, 색계, 무색계 해서 삼계는 몇 유? 이십오유로 되어 있어요. 유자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무슨 뜻입니까? 제유, 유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고.
유자하고 유사한 글자, 여러분들의 기억을 완전히 심어버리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하나, 유자하고 똑같은 한문 글자를 한 자 대봐. 무슨 유? 이설유. 이설유하고 똑같은 한문 단어는? 한, 한문 글자는? 이설제, 또
그래서 존.
이설존. 왜 존재? 아하. 뭐 어디엔가 존재한다. 아, 그러다 보면 이제 취자도 되고, 그러니까 삼계 이십오 유가 있다는 것은 유위, 어떤 행동 거지가 저희 집착이 있어서 그 존재의 가능성을 남겨놓은 것이 그 유위법 아니에요. 그죠?
네.
유위, 예? 하위자, 이설유자. 무슨 존재의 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체 제유라고 하는 모든 유라고 하는 거는 이 무, 무의 일단은 제 상대적인 말이잖아요. 그지? 무의 상대적인 무라고 하는 거는 뭐가 없다는 거지? 그 잡념이 없다는 거야, 잡념. 무념이라고 하는, 그지? 이게 유라고 하는 거는 유념이잖아요. 그럼 지옥 같은 생각을 했으면 어디에 있을까, 이 사람이?
기억.
유지옥념이면은 지옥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유축생념이면 어디에? 축생에 있고, 유인간념이면은 인간에 있을 것이고, 유천상념이면은 천상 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 어디에 살고 있는 거야, 지금? 천상에 있는 것이야. 이해, 이해 가시죠? 그럼 유라고 하는 거는 뭐냐? 그 사, 그, 막 넘어가자. 뭐 이 정도는 설명 다 된 거야.
네.
어, 유라고 하는 거는 자기의 생각으로 인해서 그 어떤 그 소속이 형성되어진 존재라고 이 말이야. 그러니까 생소한 단어는 아니에요. 삼계 맨유 이십오 유. 아, 유라고 하는 거는 존재를 얘기한다. 왜 존재라고 할까? 그 사람의 행동이나 안에나 밖에나 안에 생각이나 밖에 행동 거지가 거기에 존재할 만한 그, 그, 저기 까닭이 있기 때문에 유라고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네.
쉬운 말로는 윤회라고도 할 수 있겠죠.
네.
일으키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처음에 불기 일으키지 아니하니까 왜 일으키지 아니야? 거기에 들어갈 때 욕심이나 탐진치로 이렇게 그 유소득심으로 얻을 바 있다는 생각으로 이쪽 격 경계, 무변 경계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들어갈 때부터 무슨 들어간 거? 중생을 제도하러 들어갔다든지 선입 반대말은 뭐죠?
반대 말이라게 해야 될까? 같은 말을 해야 될까? 선서라고 있어요. 열애영공경론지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무 책임자 불세주 선서 있잖아요. 선서. 잘 가셨다. 잘 들어갔다. 선입이라든지 선서라든지 선법이라든지 선해라든지 이 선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 때와 장소에 너무 적당히 잘 맞다 이 말이거든. 잘 맞다. 자, 여기에 지금 소금을 탔는데 적당하게 타니까 간간하다 하잖아요. 왜? 찰밥 할 때 우리 그 왜 삭발할 때 맨날 찰밥에 뭐 타노? 소금을 타는데 탔는 듯 안 탔는 듯 그렇게 간간한데 소금을 안 넣었다 그러면 그날 찹쌀밥이 어떻게 되노? 막 받치잖아요. 이제 못 먹잖아. 느끼해가. 그치? 어, 떡에도 마찬가지잖아. 적당한 소금과 당분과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왜? 예. 그 꽃물에다가 그 저기 시루떡 할 때 그 저기 설탕 안 넣고 그 뭐야 그게 팥만 쭉 해놓으면 그 뭐 텁텁하게 안 그렇겠나? 백설기에도 그렇고, 그치? 거기에 적당량이 들어간 게 뭐냐? 선입이라. 들어갈 만큼 들어가니까 들어갔는지도 모르고 먹는 기라, 이, 이 말이라. 모자라거나 넘치지 않게. 에이? 아휴, 내가 이거 말로 설명을 하나 막 그냥 알든지 모르든지 그냥 서디고 그냥 가면 되지. 쪼잔하 이게 집어 뜯고 앉아있다. 일체 제유 사유업을, 사유의 업을 일으키지 않는다. 어디에 가 있더라도 지옥 가에서도 무심하고 천당 가도 무심하다. 그러니까 저, 저게, 사, 저기 무상계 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그, 저기 뭐랄까, 천당 불찰에 수렴왕생 할지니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 미운 놈 있으면 염불할 때 그러면 안 되지. 뭐, 축생지옥에 수렴왕생 할지니 알게 하든지 네가 축생이 되든지 지옥 가든지 그래 해라고 네 생각만큼 가라 이렇게 이제 악담을 막 해야 되겠지. 근데 그런 악담 하면 안 되지 사실은. 그 다음에 누구예요? 가해락 대지천왕. 가해락 극락 같은 마음의 작용 대지를 낱낱이 일체 종지를 잘 쓰니까 미주알 고주알 잘 쓴다 이거야. 어, 선풍기 가서는 저 바람이 되고 이 형광등에 와서는 빛이 되고 다리미에 가서는 열기가 되고 냉장고에 가서는 냉기가 되고, 그제? 이렇게 전기가 본래 뜨겁지도 차갑지도 뭐 흔들리지도 고요하지도 않으면서 만상에 가서 정말 불수자성 수연성 하는 게 이게 가해락 대지야. 가해락 대지라고. 어이? 가해 즐길 만한 큰 지혜라고 하는 것은 애들 만났을 때는 동요를 부르고, 에이? 나훈아를 만나면 뽕짝을 부르고, 뭐 클래식 그 교향악단에 가서는 그 음악을 또 들어줄 줄 알고, 뭐 이런 게 있잖아. 이게 다 제 지혜라니까. 그러니까 호박을 만나면 호박국을 끼리든지 호박 무침을 하든지 하고, 뭐 고사리를 보면 고사리를 하고, 낱낱이 세상에 만나는 것마다 거기에 적절하게 푹 삶든지 살짝 데치든지 굽든지 삶든지 잘 하는 게 뭐예요? 이게 가해락 대지혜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뭐든지 시켜놓으면은 저쪽에 가해락 대지 천황은 뭘 얻었게, 얻겠어요? 낱낱이 그 저기 지혜를 잘 쓴다 했지요. 예. 덕 보왕, 음. 보왕이니까 일체 제법이겠지. 어디를 가든지 널리 가든지 시방에서 설법을 하되, 시방에서 설법을 하되, 부동, 음. 부동이라고 하는 것은 청정이란 말과 같은 것이고 무집착이란 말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디 부동, 그 다음 뭐예요? 무소의. 무소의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의지할 바가 없다. 이 말은, 예. 자, 일로 봐봐요. 일로 봐봐요. 저를. 이게 뭐예요, 이게?
컵 뚜껑.
응? 이, 이게 다이아몬드라고 하자. 그제?
네.
이게 다이아몬드라고 하자. 이것은 지금 불을 다 끄고 태양이 없으면은 이게 빛날 수 있을까?
안 빛나.
이것은 이제 다른 데에 의타기성이래요. 그죠? 다른 걸 의지해서 이걸 성품을 볼 수 있는 것이다. 이해 가요?
네.
각이라. 이거 봐라, 일로.
네, 스님.
근데 다른 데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이 마음이라고 얼마나 보배로웠냐 하면은 다른 힘을 빌리지 않고 이 스스로 이렇게 아는 거야. 내가 내를 알고 있잖아, 지금. 척 보면 컵 뚜껑 이랬잖아요. 다른 힘을 하나도 빌리진 게 없어요. 지식도 빌리지 않고 뭐 그냥 그냥 아는 거야. 법의 구설은 남이 인정해서 알게 되는 것이지만은 이 마음의 심보라고 하는 그냥 아는 거거든. 이걸 다른 말로는 지혜광명이라고 하고 신명 마음의 밝음이라고 하고 법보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우리 요거 공부하는 거거든. 여기 사람마다 다 똑같이 있어요. 대단한 사람 아무도 없어.
그 여기서 무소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앞에 대지 있지요. 대지. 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서 빌려서 얻어지고 수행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그대로 자체적으로 이걸 갖다 뭐라 하지? 자지라, 자지. 그 다음에 그렇게 가해락이라든지 무소의란 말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음, 부동이란 말도 그렇고 구례부동 명의불안이요. 음. 그게 부동이란 말 자체가 어디에, 자, 요동한다, 동요한다고 하는 성질이 있는 거는 뭐가 그래요? 이 번뇌라고 하는 잡념은 성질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요동을 쳐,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잡념이라고 하는 거는 또 오염을 시켜. 생각이 잡념을 많이 하는 놈 보면은 아만스럽든지 또 썩어가지고 부패스럽고 니기하든지 옆에 쳐다보면 그 잡념하는 거 뭐 다 티 나와. 그리고 그게 성질 자체가 부동이 아니고 요동이라. 부동을 다른 말로 또 앞에는 뭐라고 표현해놨어요? 부동은 차전이고 부정적인 설명이고 표전을 하면은 적정이라고 해요. 적정. 적멸이라고 얘기하고. 적정이나 부동이나 이런 말들은 뭐 말이에요? 본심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원래 마음이다 이 말이고, 무소이다 이 말도 본심이다 이 말이잖아요. 예? 다른 게 왜 이자가 붙고 뭐 손해가 붙고 이렇게 달라붙은 게 있잖아요. 그거는 본지 풍광이 아니잖아요. 예. 원, 원뿌리는 부동이고 무소이고. 예? 예. 음, 그 다음에 그 천수경 같은 데도 이런 구절 잘 나와요. 재무자성 종심기라고 하면 무자성이라고 나와. 재는 무자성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 예. 그 본심이 본래 없기 때문에 재도 그 달라붙을 수가 없거든. 음. 할아버지가 없는데 그 손자 조카가 어디 있겠어? 아무것도 없어요. 보험 장엄당 천황은 넓은 음성으로 장엄당한 천황이니까 설법 잘하겠네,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부처님의 적정한 경계에, 앞에는 뭐라고 했어요? 부동한 경계. 여기는 또 적정한 경계에, 예, 들어가서 경계라고 얘기하고, 저 앞에는 뭐라고 했노? 법계, 뭐 허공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똑같은 말씀이야. 어. 부처님의 적정한 그런 법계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예?
부처님의 적정한 경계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본심의 아주 깊은 삼매, 거기에서 무욕청정의 경지, 에? 무공용의 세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니까 어떤 자연스럽게 보현광명 해탈문하고 자연스럽게 지혜가 뽑아져 나온다. 적정 경계에 들어가니까 삼매에서 뭐가 나온 거야? 지혜가 쑥 돋아 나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동치는 물결이 잠잠해져 버리니까 계율이 청정하니까 선정의 물이 고요하게 면경처럼 깔리게 되고 그 맑은 면경에 달빛이 환하게 돋아오르니까 보현 광명이라. 마치 사선에 서가 있는 사수가 숨결도 멈추고 손가락의 움직임조차도 아주 미세해서 땅 섰을 때 영점 조절이 돼가 적정의 정 관역을 뚫어버린 것처럼, 그제? 무슨 일을 할 때 지금 얘기하는 거야. 말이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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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데 어떻게 그 옛날 기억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잡아가지고 절로 잡아가지고 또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씨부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회장님 왜 웃어? 그것도 니도 알아듣는다고 니 오만 기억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게 자동으로 니가 생각 안 해도 뭐 한마디 들었다고 착 같이 붙어가지고 옛날 것도 생각나고, 여러분들 내가 강의를 지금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지금 영향에 따라 가지고 어떤 사람 이 생각이 떠올라서 그 생각은 오늘 강의하고 물리가 또, 또 생각이 정리되지고, 그지? 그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 이걸 이숙식이라 그래, 이숙식. 음. 이 단지에 저 단지에 이 병에 저 병에 플라스틱에 뭐 어디에 황토 각기 들어가 있는 그릇에 따라 가지고 그 내용물 있잖아. 그건 다 다르잖아. 그건 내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뭐 어떻게. 나는 단지 내 얘기만 할 뿐이고 이거 가는 것은 여러분들의 문제야. 그래가지고 뚜껑 딱 따고 정면에 저놈처럼 가게처럼 이래가 안 들으면 두르면 저 두르면 안 된다. 하, 빨리 강의 마치지. 이러고. 그럼 뭘, 뭐 소통이 돼야 그지, 이거 가지. 진공상태다, 진공상태. <laughs> 에? 진공 포장이 돼가지고 그쪽에 김치가 이거 가나? 이거 가대.